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서산시가 드림스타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드림스타트는 양육 환경이 취약한 아동들에게 공평한 출발 기회를 보장하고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하도록 돕기 위한 맞춤형 서비스인데요. 신체, 정서, 행동, 인지, 언어 등 다양한 영역을 토대로 지역 자원과 연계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공평한 교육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 기초학습, 예체능 학습 등을 지원하고 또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무료 건강검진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결과에 따라 치료와 심층진료도 제공합니다. 또 미술 심리치료도 추진해서 우울감 등 정서적 안정을 지원하는 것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네요. 이 외에도 영화관람, 온라인 부모교육, 미용 서비스 등 어마어마한 지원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드림스타트는요. 현재 전담 관리사들이 영 세에서 십이 세 이하 삼백삼십사 명의 아이들을 돕고 있습니다. 신청은 수시로 접수하고 있고 방문 등 사례 연계를 통해서도 대상자를 확대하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도 서산시는 우리 아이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건강하게 자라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응원과 함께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